자, 어떤 사이트를 redesign하거나, 아니, redesign 하는 방법. CodePen을 연다. 위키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저장을 하고, Settings HTML에 Markdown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JS, JQ 들어가서 저장하고 이렇게 넣고, 빠르게 맨 처음에 해야 하는 것은 조사다. 조사. 그 사이트를 조사를 해야 된다. 자, 보통 요구사항이 있는데 두 가지 경우로 나뉩니다. 고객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 너무 오래됐다, 이렇게 되게 추상적으로만 말하는 경우. 두 번째, 굉장히 좀 구체적으로 말하는 경우. 전자가 대부분이에요. 좀 큰 사이트는 거기 내부에도 뭐 홍보팀 같은 게 있어가지고 요구사항을 분명히 말할 수 있지. 지금 나는 어떤 걸 가정해서 얘기하는 거냐면, 정말 회사에 들어갔을 때 내가 이제 그 회사의 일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어떤 사이트에 redesign 건이 우리 회사로 넘어왔고 그게 내가 맡게 됐다. 그게 아웃백이다. 아웃백을 내가 맡겠다. 그러면은 맨 처음에 별걸 다 조사해야 돼. 정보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 현재 아웃백 관련 뭐 이슈가 있다. 역사, 창립자 마인드, 뭐 이런 것까지 다 할 수 있으면 전부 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되게 중요한 거, 기존 사이트 이용자 분석. 이용자 분석을 해야 되는데, 뭐 이런 것들. 이건 무조건 해야 된다는 거야. 이 사이트를 이용한 사람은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이고, 그 사람들 목적은 뭐 이런 것들이고, 메뉴 확인, 일반 소비자 같은 경우는 메뉴 확인, 뭐 가격 확인, 같은 말이지만, 그 다음에 지점 위치 확인, 그 다음에 뭐다? 뭐 이벤트, 할인 이벤트 확인, 뭐 이런 거, 메뉴 정보, 뭐 이런 것들. 근데 이걸 이제 페르소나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굉장히 특징적인 한 사람 구체적으로 하나 정해서 30대 여성 직장인, 30, 이것도 아니야. 36세 여성 직장인 김민경 씨, 어디에서 일하고 뭐 이런 것까지 있으면 좋은 거지. 이렇게 하나 딱 그냥 일반 소비자 하는 것보다 이렇게 딱 구체적으로 하나 하고 하면은 이 사람 입장에서 감정이입을 해서 이 사이트를 보고 그치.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페르소나 하나 만들어 놓는 게 좋다. 페르소나 작업 한번 해놓는 게 좋다. 예비 가맹 점주가 있겠지. 우리 같은 사람이 아니더라도 내가 새로운 그 아웃백 가맹점주가 되고 싶다. 그런 사람도 들어올 거 아니야. 아웃백에 투자한 사람도 들어오고 분석을 꼭 해야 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 다음에 기존 사이트 정보 구조도, 기존 사이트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메인 페이지가 있고 메인 페이지의 내용은 이거 이거 이걸로 구성되어 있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 돼. 위에 뭐가 있고 위에 보통 뭐가 있냐면은 신상품, 그 다음에 이제 할인 이벤트 뭐 이런 것들을 다 적는다. 그 다음에 브랜드가 있는데 브랜드 밑에 바로 내용이 안 나오면은 이건 뭐냐면은 브랜드 밑에 아웃백이 있고 이런 느낌. 브랜드 밑에 이렇게 보통 이제 페이지들이 묶음 단위가 있단 말이야. 페이지를 묶는 단위가 그런 것들을 적어 놓는 거야. 이렇게 브랜드가 있고 아웃백 스토리가 있고 거기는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비프 스토리가 있고 무슨 내용이 있고 이런 거를 조사해야 된다. 왜냐? 내가 단순히 포폴 만드는 것도 아니고 진짜 이 사이트를 갈아엎어야 되는 건데 그러면은 내가 메인만 만들고 나머지 버릴 수 없기 때문에 기존 사이트를 다 이렇게라도 분석을 해야 된다. 그럼 이렇게 하면 할수록 뭐다? 나는 아웃백에 대해서 알아가고 <clears throat> 그 아웃백이 이제 아웃백 사이트를 통해서 어떻게 해야 최고의 이익을 얻을 수 있는지부터 막 그런 거를 이제 점점 알아나가게 된다. 아무튼 자, 그 다음에 요걸 했으면은 이제 기존 사이트 이 문제점. 근데 이 문제점은 웬만하면은 내가 보지 말고 이 사람이 돼서 보는 거야. 나는 이 사람이고 이런 이런 목적을 통해서 사이트를 보는데 그런 면에서 다른 건 잘 나와 있지만 이런 건 부족하다. 예비 가맹점주인 뭐 홍길동 씨가 보기에는 메뉴는 잘 나와 있는데 예비 가맹점 신청이나 정보는 어디서 들을 수 있지? 잘 모르겠다. 뭐 그런 것들 싹 적는 거야. 이 굉장히 중요해. 자, 그 다음에 당연히 경쟁사 벤치마크가 있어야겠지. 경쟁사에는 어떤 어떤 사이트가 있고 여기에 뭐 디자인적 강점, 약점, 강점, 약점 뭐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정보 구조 강점, 약점. 아, 얘네는 되게 사이트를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구성을 해놨어. 근데 디자인은 별로야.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요거는 사실 뭐 세게 해도 되고 덜 해도 되고. 벤치마크는 보통 두세 개는 하지.
DGI 했으면 다른 것도 하고. 자, 그럼 조사가 끝났다. 그럼 이제부터 기획을 해야 되는데, 자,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사실 메인 페이지야. 이 사이트, 모든 사이트는 메인 사이트에 딱 들어와서 몇 초 만에 이 사이트가 좋다 나쁘다 이런 걸 보통 판단한단 말이야. 아, 나는 지금 이런 브랜드 사이트라던가 이런 사이트, 회사 홈페이지라는 그런 걸 위주로 말하는 거야. 물론 뭐 네이버 같은 거야. 메인 페이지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그거 외에도 많으니까 이제 판단할 근거들이. 근데 이런 류의 사이트는 사실 사용자한테 느낌을 파는 거란 말이야. 이제 좋은 느낌을 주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가져가고 그러면서 정보도 잘 파악할 수 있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의 사이트는 여기 큰 이미지를에다가 고퀄 이미지로 도배를 해. 거의 다 요새 사이트 보면 거의 다 이렇게 됐을 거야. 왜냐면 보통 몇 초 안에 판단이 끝나. 그냥 아, 이 사이트 좀, 요 사이트가 이 사진이 고퀄이다? 그럼 나머지도 그냥 고퀄이 되는 거야. 그냥 왠지 고퀄 같은 거야. 여기가 되게 초라하다? 그럼 아무리 코딩을 잘하고 막 그래도 좋은 느낌이 없어. 아무튼 중요한 정보. 자, 기획을 할 때 일단 이 사이트에 들어가야 되는 정보를 중요한 순 위주로 쭉 해본다. 그럼 당연히 뭐다? 위에서 적절하게 끊어가지고 여기까지가 뭐다? 사이트에 들어갈 내용. 그럼 얘를 뭐다? 맨 위에 넣고 그 다음 밑에 넣고 그 다음 밑에 넣고, 그러다 보면 뭐다? 맨 처음에 이제 우리가 redesign 할 때, 아, 대체 메인 페이지를 다시 어떻게 구성하지? 이걸로 구성하는 이 순서대로. 그 다음에 기존 사이트 정보 구조가 마음에 안 들면은 그냥 그거 복붙해가지고 좀 바꾸고, 메인 페이지 정보 구조야 뭐 요거대로 다시 배열이 되겠지. 근데 메인 페이지를 안 바꿔버리면 이 사람이 우리가 돈 주고 의뢰했는데 뭐 바꾼 것도 없네? 이런단 말이야. 그냥 바꿔야 돼. 나머지 내용은 이렇게 뭐 크게 바꿔도 되고 안 바꿔도 되고. 잠깐만. 됐고, 그 다음에 GMB 새 메뉴 구조. 이거는 사실 정보 구조랑 비슷하긴 한데, 잠깐만, 여기 있다. 이렇게 이 GMB는 요걸 말하는 거다. 요거 들어온 거. 요거는 기존 사이트의 그 GMB 메뉴 구조를 보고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정말 그 요새 핫하다. 그럼 요걸 밖으로 뺀다던가 뭐 그런 그 재배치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야. 이게 되게 구조적이고 합리적이고 지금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안 된다. 바꾸고. 근데 이렇게 항상 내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는 항상 그걸 염두에 둬요. 이 문제들이 다 해결이 돼야 돼. 기존 사이트의 문제점이라 해놓은 것들.
여기서의 문제는 정말 문제가 아니라 고객이 클라이언트가 바라고 있는 이상향과 현재 사이트와의 차이가 문제인 거지, 뭐 로그인이 안 되고 막 그런 문제를 말하는 거야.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향으로 다 바꾸고 가능하면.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디자인 컨셉을 정해야지. 컨셉은 무조건 있어야 돼. 디자인 컨셉은. 이것도 이제 벤치마크를 많이 해봐야지. 이런 거 디자인 벤치마크 이건 또 많이 해보고, 그 다음에 prototyping 해보고, 그 다음 뭐다? Prototyping이 뭔지 알지? 카카오 5분. Figma 들어봤어요? Figma? 카카오 5분. 네, 이렇게 이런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서 요거에 대한 설명은 다른 동영상에 있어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빠르게 그냥 만들어 놓고 이제 이걸 하는 건데, 그럴 바에 포토샵으로 빨리 만들고 나지 왜 그러냐. 물론 그렇게, 그러니까 사이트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으면 포토샵 작업을 바로 들어가도 상관없긴 한데, 왜냐면 사실 회사 홈페이지라던가 이런 사이트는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사실 들어간 내용이. 근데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거기다가 어떤 기능을 넣어달래. 근데 그게 주문하는 기능이야. 근데 주문하는 기능을 넣어주세요 라고 하면은 우리가 네, 알아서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어떻게 된다? 나중에 내가 디자인 시안을 열심히 만들어서 그렇게 예쁘게. 근데 그거를 갖다 주니까 뭐다? 내가 바란 건 이게 아닌데? 라고 나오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일단 요걸로 대충 이렇게 만들고서 저장하고서 웹테스트에서 새 창으로 공유해서 요걸 공유하면은 그 사람이 이거 보고서 그 사람한테 이거 맞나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여기 막 클릭 기능도 있어요. 클릭하면 이 페이지로 넘어가고 막 그런 것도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해서 오케이 하면 뭐다? 그때 뭐다? 디자인 시안 작업을 해야 된다. 근데 이거는 큰 프로젝트에서 보통 하지, 작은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약간 내 생각이 그래. 디자인 시안 하고 그 다음 뭐 해라? 코딩하고. 코딩했으면 이걸 누가 받는다? 개발자가 넘겨받는다. 그런데 아니다 뭐 그렇게 그런 식으로.
이거의 장점은 뭐다? 이거를 이제 예비 취업자들, 아니, 예비 취업자들이 아니라 지금 취업하는 사람들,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되는 사람들, 내가 창작으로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 사람들은 맨 처음에 이런 사이트를 보고서 redesign을 해봐야겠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뭘 어떻게 바꿔야 될지 잘 떠오르는 사람도 있어요. 솔직히 디자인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꿔야겠다. 근데 아무것도 안 떠오른다 하면은 차라리 이거를 정석으로 해가지고 정말 이거를 더 예쁘게 바꾸는 게 아니라 보통 더 편리하게 바꾸는, 뭐라고 해야 될까? 사실 이런 사이트는 이거는 사실 이게 우리가 예술 작품이 아니기 때문에 가장 최우선은 사실 편리해야 되거든. 기존의 어떤 사용자에 대한 니즈가 새로 생겼는데 그걸 감당하기엔 이 사이트가 불편하다. 그러면 그런 구조 바꾸면서 이왕이면은 디자인도 예쁘게 하는 거고, 이거를 다 막 이 사이트에 대해서 막 이런 것까지 다 분석하고 이런 거 다 분석하면은 자연스럽게 아, 이 사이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거, 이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 중요해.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뭐다? 메인 페이지 이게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 이게 들어가야 되고 이런 게 자연스럽게 나오게 돼 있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많이 하면은 방향 잡기가 좋다. 끝.